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 우두머리는 아히에셀이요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브아 사람 스마아의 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웻의 아들 여시엘과 벨렛과 또 브라가와 아나돗 사람 예후와 기브온 사람 곧 30명 중에 용사요 30명의 우두머리가 된 이스마야이며 또 예레미야와 야아시엘과 요하난과 그데라 사람 요사밧과 엘루새와 여리못과 브라야와 스마랴와 하룻 사람 스바댜와 고라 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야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소브암이며 그돌 사람 여호람의 아들 요엘라와 스바댜더라. 갓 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돌아온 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우두머리는 에셀이요 둘째는 오바댜요 셋째는 엘리압이요 넷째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예레미야요 여섯째는 앗대요 일곱째는 엘리엘이요 여덟째는 요하난이요 아홉째는 엘사밧이요 열째는 예레미야요 열한째는 막반내라. 이 갓 자손이 군대 지휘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백부장이요 그 큰 자는 천부장이더니 정월에 요단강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그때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그에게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밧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밧과 엘리후와 실르대이니 다 므낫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떼를 쳤으니 그들은 다 큰 용사요 군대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그때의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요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6,800명이요. 시므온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7,100명이요. 레위 자손 중에서 4,600명이요. 아론의 집 우두머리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3,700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의 지휘관이 22명이요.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서 유명한 큰 용사가 20,800명이요. 므낫세 반 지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 세워 왕으로 삼으려 하는 자가 18,000명이요. 잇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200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며 스불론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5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지휘관 1,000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르는 자가 37,000명이요. 단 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28,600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히 진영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4만 명이요. 요단 저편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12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한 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잇사갈과 스불론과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기쁨이 있음이었더라.
10장 1절에서 사울왕이 길보아산에서 죽은 후 이제 본격적으로 다윗이 등장합니다. 10장부터 29장까지는 전부 다윗의 통치에 대한 이야기로서 이 중에 10장에서 12장까지는 사울 왕가가 무너지고 다윗이 왕위에 오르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열왕기 저자는 사울왕의 통치에 대해 23장이나 걸쳐서 소개하지만 역대기 저자는 한 장만으로 요약하면서 그의 비참한 죽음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사울왕의 죽음에 대해 역대기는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보다는 신접한 자의 말을 더 믿고 따랐기에 그를 버렸고 이스라엘을 다윗에게 넘겼다는 것입니다. 사울왕이 죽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왕으로 추대합니다. 왕좌에 오른 다윗은 여부스 사람을 치고 여부스 곧 예루살렘을 빼앗아 수도로 삼습니다. 무리들은 이 시온산성을 다윗성이라고 부름으로 그의 공적을 찬양하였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다윗의 나라가 점점 강대해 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 후에 10장 10절에서 12장까지는 다윗의 용사들에 대한 이야기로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처럼 왕위에 오를 수 있게 된 것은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용사들로 인해 강력한 군사적 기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11장 10절을 보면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라고 하면서 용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소개는 다윗이 왕으로 즉위하는 배경 속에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윗의 용사들을 다 소개한 후에 12장 38절에 가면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용사들은 크게 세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다윗의 최정예군과 다윗을 도운 용사들, 그리고 다윗의 군대가 있었습니다. 다윗에게는 가장 용맹한 세 명의 용사가 있었는데 이들은 30인 특별부대의 우두머리로서 다윗이 왕이 되는 일에 힘쓴 자들입니다. 첫 번째 세 명의 명장은 야소브암, 엘르아살, 삼마였습니다. 그리고 30인 특별부대의 세 용사에 이어 두 번째로 뛰어난 세 명의 용사들도 있었습니다.
요압의 동생인 아비새, 그리고 브나야가 있었는데 첫 번째 세 명의 용사에는 속하지 못하였지만 그래도 뛰어난 장군들이라고 말합니다. 세 명 중 빠진 한 명의 이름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외에도 다윗의 30인 특별 부대 가운데 언급되지 않는 나머지 우두머리의 용사들의 이름이 26절에서 47절까지 소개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장에서는 사울을 버리고 다윗 편에 선 용사들의 명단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 블레셋 지역의 시글랏에 머물렀을 때 베냐민 지파와 므낫세 지파의 용사들이 다윗을 도와 싸웠고, 광야 요새에 있을 때에는 갓 지파의 백부장과 천부장들이 찾아왔습니다. 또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도 요새에 있는 다윗을 찾아왔는데 그 중에 30인 부대의 우두머리인 아마새는 성령에 사로잡혀 다윗에게 하나님의 평안을 구하며 합류합니다. 이처럼 다윗이 왕위에 오를 때에는 이미 강한 군대를 보유한 상태였습니다. 그때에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그리고 이제 다윗이 헤브론에서 왕위에 오를 때에 합류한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12지파의 군대 지휘관들로서 많은 용사들을 데리고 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다윗에게로 돌리고자 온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전열을 갖추고 전부 성심으로, 즉 충성된 마음으로 헤브론으로 와서 온 이스라엘과 함께 다윗을 왕으로 추대합니다. 그들이 많은 음식을 미리 장만해 왔으므로 다윗은 사흘 동안 잔치를 열어 함께 먹고 마시며 기뻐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다윗이 왕위에 오를 때 강력한 군사적 기반 위에서 온 이스라엘이 연합하여 다윗을 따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다윗에게 헌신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사울을 따르지 않고 다윗을 따른 것은 하나님이 사울이 아닌 다윗을 왕으로 세웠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대해 다윗 역시 조급하지 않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따르고 순종하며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위대한 장군이어서 인간관계가 매우 좋아서 전쟁을 매우 잘하는 사람이어서 다윗의 용사들이 다윗이 왕이 될 때까지 돕고 왕으로 세운 것이 아닙니다. 만약 이런 조건을 보았다면 차라리 지금 현재 왕인 사울의 밑에 들어가서 돕는 것이 더 현실적이고 당장의 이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울에게는 왕의 권력과 강한 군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이익과 힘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였습니다. 사울의 동족인 베냐민 지파를 보면 그들은 같은 지파인 사울을 지지하기보다는 다윗을 따랐습니다. 도망자 신세에 불과한 다윗을 도리어 따랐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 성령께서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지나치게 자신의 이익에 따라 생각하고 선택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본성은 이기적이기 때문에 선택과 판단의 기준이 항상 자신의 이익입니다. 이해관계에 따라 우리는 판단하고 행동하는 습관이 몸에 깊이 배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선한 일이고 신앙적인 일이어도 이익이 되지 않으면 주저주저하거나 거부해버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런 죄된 습관에 우리가 주목하지 않고 그냥 방치해버린다면 우리는 죽을 때까지 변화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익을 따라 판단하고 행동하는 습관이 아니라 베냐민이나 다른 지파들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고민하며 결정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익이 언제까지 나의 판단 기준이 이익으로 언제까지 나의 판단 기준이 이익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영광이 나의 판단의 기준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손해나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와 같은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베냐민 지파와 갓 지파, 므낫세 지파와 달리 저희들은 늘상 나에게 이익을 줄 사람을 쫓아다닙니다. 도와주어야 할 사람을 찾기보다는 이익을 누릴 사람을 찾다 보니 늘 이기적이고 손해보는 것을 두려워하며 사는 자의 모습이 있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된 본성을 따라 행동하는 이 습관들을 말씀을 통해 치유되게 하시며 주님처럼 또 주님을 위해 기꺼이 희생하며 섬기는 것에서 기쁨을 누리는 법을 배우게 하옵소서. 다윗의 즉위시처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는 자리에 참여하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누구를 도와주어야 할지 또 무엇을 희생해야 할지 잘 알게 하여 주셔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것이 인생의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